안녕하세요. 최근 미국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이 최고 기밀 자산인 F414 전투기 엔진의 기술을 인도에 이전하겠다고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한국이 독자적으로 개발한 중요한 기술을 타국에 넘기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며 방산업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인도 힌두스탄 항공 유한회사가 직접 발표한 이 소식은 올해 2월 보스턴의 제너럴 일렉트릭 GE 사무실에서 논의 끝에 80% 기술 이전을 약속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의 이 결정이 한국의 KF-21 보라매와 연관이 있다고 분석하며 그 배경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독자 엔진 개발을 선언했을 때 회의적인 시각이 존재했지만 불과 1년 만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가시적인 성과를 내놓았습니다. 한화는 24,000파운드급 초고성능 엔진을 개발 중이며 이는 KF-21 블록 3화 차세대 전투기에 공급될 예정입니다. KF-21은 성능 향상뿐 아니라 수출을 통해 군사적 경제적 이득을 기대하고 있고 한국 항공산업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F414 엔진을 인도에 기술 이전하겠다고 발표한 것은 충격적이며 인도 에어쇼에서의 결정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를 미국의 상술로 보기도 하지만 힌두스탄 항공이 나머지 20% 기술을 독자적으로 확보하기는 어렵다고 지적합니다. F414 엔진은 1990년대 미국 전투기 황금기를 이끈 베스트셀러로 연식은 오래되었으나 핵심 기술로 여겨졌습니다. 우방국에도 넘기지 않던 기술을 인도에 이전한다는 것은 상식 밖의 결정으로 보이며 그 의도를 둘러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F414는 22,000파운드의 추력을 자랑하며 유로파이터의 EJ200, 2만 파운드를 능가하는 성능을 갖췄습니다. FA-50에 장착된 라팔의 M88 엔진을 압도하고 동급 엔진 중 최고 추력과 저렴한 유지비로 경쟁력을 인정받았습니다. EJ200은 롤스로이스와 MTU 등 다국적 협력으로 개발되어 비용이 높지만 F414는 효율성과 경제성을 겸비했습니다. 이런 우수한 엔진을 인도에 넘긴다고 해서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지는 의문이며 기술 이전의 실효성이 논란거리입니다. 전투기 엔진 설계에는 노하우와 철학이 담겨 있고 인도가 이를 소화하기엔 한계가 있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인도의 전투기 생산 라인은 미숙하며 150도 고온과 영하 저온을 견디는 소재 개발도 큰 도전 과제입니다. 미국이 하드웨어만 제공하고 핵심 소재 기술은 제외할 가능성이 높고 이는 생색내기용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그 배경에는 KF-21 보라매가 있으며 미국의 결정이 한국의 엔진 국산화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현재 KF-21 양산 모델은 F414GE-400K 엔진을 장착하지만 한화의 독자 엔진 개발로 의존도가 줄어들 전망입니다. 한화는 24,000파운드 엔진을 통해 블록 3화 차세대 전투기를 지원하며 성능 향상과 수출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새 엔진이 28,000파운드로 업그레이드되면 속도, 기동성, 항속거리, 무장 능력이 개선되고 전술 유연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작전 범위 확대와 유지보수 비용 절감을 의미하며 한국군의 높은 가동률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KF-21이라는 주요 고객을 잃을 위기에 처했지만 인도가 F414를 필요로 하며 구세주로 등장했습니다. 인도의 테자스 마크 2 전투기에 F414가 채용되며 미국은 현지 생산과 기술 이전으로 보답을 약속했습니다. 위성 발사에 성공한 인도조차 엔진 기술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F414의 복잡성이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KF-21용 F414 GE-400K는 18,000파운드 추력을 제공하며 보온 고압 환경에서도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FA-28 슈퍼호넷은 F414로 공허 중량 32,818파운드, 최대 이륙 중량 66,000파운드를 달성했고 다목적 임무가 가능합니다. KF-21은 두 개의 F414를 장착해 추중비 2.12를 기록하며 높은 기동성과 상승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독자 엔진 개발에 성공한 나라는 미국, 프랑스, 러시아뿐이며 일본과 인도는 실패 사례를 남겼습니다. 2025년 2월 기준 한화는 KF-21 엔진 개발에서 큰 진전을 이루었고 2030년대 중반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화는 새 공장을 설립해 연 300개 엔진 생산을 준비하며 2025년 말 첫 엔진 출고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국산화는 비용 절감과 가격 경쟁력을 높이며 KF-21을 국제시장에서 매력적인 선택지로 만듭니다. 중국조차 이루지 못한 항공 강국 진입을 한국이 노리고 있고 5조 원 연구자금 투입으로 미래를 준비합니다. 외신은 4.5세대 KF-21 이 5세대를 위협한다며 수호이 35, 라팔, 유로파이터를 능가할 잠재력을 평가했습니다. KF-21은 스텔스 기능과 독자 엔진으로 세대 초월을 노리고 있으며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러시아는 6세대 개발에 나섰고 유럽, 중국, 인도, 터키도 한국과 경쟁 중이지만 한국의 가능성이 주목받습니다. 외신은 한국이 스텔스 전투기 운영국으로 부상할 것이며 독자 개발 성공으로 역사를 새로 쓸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편 대한항공은 2월 25일 국산 윙맨 무인 전투기를 공개하며 전세계 군사 커뮤니티를 놀라게 했습니다. 가오리 스텔스 무인기와 로열 윙맨 전투기는 각각 2010년대와 2020년대부터 개발되었고 방산 강국을 긴장시켰습니다. 가오리 X2는 RCS가 작아 스텔스 성능이 뛰어나며 B2 폭격기와 유사한 16m 크기로 설계되었습니다. 북한 방공망 침투와 표적 제거 임무를 목표로 극비리에 진행 중이고 외부 무장창으로 전투력을 강화했습니다. 로열 윙맨은 2022년 방산 전시회에서 목업이 공개되었고 KF-21과 협력하는 멀티 체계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V자형 꼬리 날개와 상부 공기 흡입구로 스텔스성을 유지하며 대당 100억 원 이하로 비용 효율성을 추구합니다. KF-21 윙맨 사업은 AESA 레이더와 중거리 무장을 갖추고 자동화로 전투기 성능을 극대화할 전망입니다. 미국과 호주의 MQ-28 로열 윙맨은 2019년 시작 후 시험 비행에 성공했지만 개발 속도가 더디고 있습니다. 보잉의 재정난으로 사업이 지연되며 한국의 빠른 진척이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국형 윙맨은 길이 11.7m, 항속거리 3,700km로 설계되었고 인공지능으로 조종사 부담을 줄일 계획입니다. 인도네시아는 KF-21 윙맨에 관심을 보이며 현지 생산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조나 자카르타는 한국의 스텔스 기술을 높이 평가했지만 대한항공 주도 사업이라 협상이 필요하다고 분석했습니다. KF-21과 윙맨 통합은 공중전력을 강화하며 인도네시아의 기대를 현실화하려면 추가 협력이 필수입니다. KF-21은 독자 엔진과 무인기 통합으로 6세대 진입을 노리고 한국 방산의 미래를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미국의 기술 이전과 KF-21의 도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국의 방산 미래에 어떤 기대를 품고 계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KF-21과 윙맨의 행보를 함께 지켜봐요. 마지막으로 이 기사를 읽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방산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2. 1.9조 걸린 한국형 전자전기 개발 사업 한화 시스템 도전. 적의 대공 레이더를 무력화하는 1조 9천억 원 규모 한국형 전자전기 사업을 두고 한화가 LIG 넥스원과 경쟁에 뛰어들었다. 19일 아시아투데이 취재에 따르면 정부는 오는 5월 한국형 전자전기 개발 사업 입찰 공고를 낼 예정이다. 사업 예산은 1조 9,206억 원으로 연내 계약 체결할 계획이다. 정부는 2023년 4월 방위산업추진위원회에서 전자전기를 국내 연구개발하겠다는 사업 추진 기본 전략안을 의결한 바 있다. 전자전기는 유사시 적국 방공체계와 무선지휘통신을 마비시켜 공군 전투기를 보호하고 신호정보를 수집하는 군용기다. 그동안 한국 공군은 독자적인 전자전기를 개발하지 않고 미군에 의존해왔다. 국내 개발로 독자 운용할 수 있는 전자전기는 주변국 견제와 전시작전권 전환에 필요하다.
한국형 전자전기 사업에는 한화시스템과 LIG 넥스원이 경쟁한다. 한화시스템은 레이더 센서에 대한 전파방해 기능을 하는 jamming 기술을 강조하고 있다. 한화시스템은 jamming 기술 구현을 위한 전자전기 사업 선행 핵심 과제인 국방과학연구소 주관 스마트 다중빔 고출력 송신장치 시제업체로 참여했다. 이를 통해 국내 최초 동시 다중 jamming 신호 생성이 가능한 완전 디지털 기반 고출력 jamming 송신장비를 개발 완료했다. 디지털 기반 고출력 jamming 송신장치는 기존 항공용 jamming 송신장비와 달리 다수의 적 레이더 위협에 동시 대응이 가능해 현대 전자전 환경에서 필수 기술력을 확보했다는 것이 한화시스템 입장이다. 특히 한화시스템의 스마트 다중빔 고출력 송신장치는 동시 다중 jamming 신호 생성이 가능해 적 방공망 내 여러 위협 요소를 동시에 교란시킬 수 있다. 기존 아날로그 방식과 달리 완전 디지털 기반으로 제작해 신호 처리 속도와 효율성을 높였다. 한화시스템은 이번 핵심 기술 개발로 첨단 방산전자와 ICT 기술력을 결합해 차세대 전자전기 사업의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입장이다. 정부는 전자전기 jamming 거리 성능 요구 조건을 250km로 제시할 가능성이 제기된다. 경쟁업체인 LIG 넥스원은 ALQ-200, SLQ-200과 같은 항공기나 함정용 전자전장비 개발에 성공한 바 있다. 국내에서도 KF-21 통합전자전자전장비, 차세대 함정용 전자전장비, 잠수함용 전자전장비 개발 등 세계 5위권 전자기전 기술을 갖고 있다는 평가다. 특히 전자공격 분야 기술력이 뛰어나다. 전자공격은 전파를 방사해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해 공격을 방해하고 통신을 교란하는 기술이다. LIG 넥스원은 2026년까지 신형 백두정찰기에 탑재될 전자정보 등 임무장비 핵심 시스템에 참여 중이다. LIG 넥스원은 국방과학연구소와 공조를 기반으로 항공, 해양, 지상 전자전 분야 국방연구개발 역량을 갖췄다는 입장이다.